네.
네.
자, 오늘 떠날 곳은 빼어난 산세를 품은 고장 강원도 정선입니다. 가을을 만끽하고 활기찬 에너지를 얻을 수 있는 그야말로 강원도의 힘이 느껴지는 곳인데요.
산도 이쁘고.
단풍 여행지로 단연 손꼽히는 정선으로 지금부터 활력 충전하러 떠나 보시죠. 네. 자, 오늘부터 본격적으로 이천십오 년 가을 관광주간이 시작되는데요. 다양한 할인 혜택으로 알뜰 여행은 기본입니다. 자, 이제 정선에 왔으니까 가을 풍경 만끽해야죠.
유리 긁힌다고. 아, 여기 어디 오신 건데? 스카이워크. 스카이워크.
네. 자, 저곳 여러분 가보셨나요? 해발 오백팔십삼 미터.
우와.
자, 무섭긴 하겠지만요. 그래도 경치 보는 데는 최고입니다.
<laughs>
자, 이 다리 밑.
예.
네, 보통 심장 가지고는 보기 힘듭니다.
이거 발밑으로 보는 거잖아요.
자, 십일월 일일까지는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입장할 수 있습니다.
아니, 무섭죠. 무서운데 이렇게 지금 쳐다보고 있으면 가라앉을 것 같아요. 스릴.
자, 오를 땐 무서워도요, 곧 눈앞으로 펼쳐지는 멋진 풍경, 한반도 지형을 닮은 밤섬과 동강의 마음을 빼앗기게 됩니다.
와, 어, 이렇게만 봐도 어지러워요.
기념 촬영까지 이 모든 게 관광주간에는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가능합니다. 자, 보는 것만으로 충분하지 않다면 스릴 넘치는 짚 와이어를 타고 정선의 풍경 속으로 직접 들어가 보는 건 어떨까요? 와, 정말 스릴 만점 여행 같습니다. 자, 전망대 바로 위에 위치한 짚 와이어 체험장입니다.
하고 나면 재밌잖아요.
네. 어... 네, 시속 백 킬로미터로 떨어진다니까 긴장될 법하지요. 네, 바운스 바운스 나와, 나왔습니다. 자, 일 분 삼십 초 동안 계곡과 계곡 사이를 활강합니다.
이야.
총 길이 일 점 일 킬로미터. 세계 두 번째 규모를 자랑하는데요. 정선의 풍경 속을 맨몸으로 들어가 천길 낭떠러지와 흐르는 동강의 허공을 가르는 기분을 제대로 만끽할 수 있다는 게 색달라 보이지요.
아, 이분은 그 와중에 또 찍고 있어요, 본인을.
네, 어느새 변방산 위에서 강 아래 건너편으로 단숨에 내려왔습니다. 아, 저건 정말 해보고 싶은데요.
<laughs> 재밌겠네요.
네.
날씨 좋을 때 가면 또 기가 막히겠네요.
아, 시원합니다.
경치 진짜 좋아요.
밑에 강은 파랗고 산은 울긋불긋하고 새가 된 것 같아요.
자연을 만끽하셨다면 이제 또 다른 재미를 맛보러 갈 차례입니다. 매주 토요일 정선역에는요, 행선지역을 구석구석 다니는 버스가 여행객들을 기다린다고 합니다.
자, 시티입니다. 시티투어 여기 있습니다. 일 인당 만 원이고요. 관광주간에는 오십 퍼센트 세일해서 오천 원씩 받고 있는데 중요한 거는 이게 그 정선이잖아, 이름이. 그래서 성씨하고는 상관없이 김정선, 이정선, 박정선 뭐 이렇게 되시면 신분증 보여주시면 무료로 탑승합니다.
네.
<laughs> 그래요?
재밌죠? 좋아요.
그래요.
야.
전국에 있는 정선 씨는 <laughs> 버스 이용료가 무료. 꼭 가보셔야겠네요.
예.
자, 첫 번째 코스는 강원도의 맛과 향을 전해드리는 장터입니다. 자, 매달 끝자리가 이 일과 칠 일인 날에 열리는 정선 오일장입니다. 강원도 산자락에서 나고 자란 더덕과 곤드레 나물이 특히 인기랍니다.
직접 생산해서 직접 파는 거를 사 먹으는 게 좋잖아요.
자, 정선에서는 지역에서 나는 농산물을 판매할 경우에 상인들에게 이 명찰을 달아준답니다. 저도 가봤는데 저거 하나씩 다 달고 계시더라고요. 신토부리증. 하하.
정선군청에서 해서 줬어. 수입하지 말라고.
진짜 농사를 제가 파니 진짜니까 이유가 있지.
성함이 참 고귀하시네요.
믿고 먹을 수 있으니 더욱 반갑죠. 그리고 장터에 가면 뭐가 빠질 수 없어요? 먹을거리가 빠질 수 없습니다.
예.
강원도 하면은 떠오르는 대표 음식 수수부꾸미와 메밀전병 등 정선의 향토 음식을 저렴한 가격에 맛볼 수 있는데요.
아유, 맛있겠네요.
할머니 손맛이네요.
네.
메밀전병, 예.
건배.
막걸리가 또 이렇게 잘 어울리죠.
예. 매일 찬거리 보러 왔던 동네 앞 시장과는 사뭇 다른 재미가 있다고 합니다.
우리 동화사 앞에. 모든 게 다 신기해요. <laughs> 네. 뭐 약초 같은 거 신기한 거.
정선에 여러분, 자, 세계 문화유산이 있다는 거 여러분 알고 계세요? 바로 이겁니다. 정선 아리랑 극. 완벽한 공연을 공짜로 즐기는 방법. 관광주간 동안 오일장이 열리는 날 오후 두 시에 오면요. 무조건 무조건이야. 아시겠죠?
야, 이 정선군이 말이야 대단한 데네. 이런 팀을 만들고 말이야. 이렇게 즐거운 건 처음이야.
네. 다음은 아름다운 정선의 풍경을 감상할 수 있는 최고의 장소로 안내합니다. 레일바이크. 이야, 건강도 힐링도 모두 즐겨봅니다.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칠 점 이 킬로미터나 되는 긴 구간이지만 오히려 스릴 만점. 신이 난다, 신이 나.
자, 구절리역에서 아우라지역까지 철길을 따라가다 보면 도심에서는 볼 수 없는 귀한 풍경이 나오는데요. 동강의 시원한 물줄기와 기암 절벽은 덤입니다.
예.
정선에 오시면 스카이워크 이십 퍼센트 할인, 정선 시티투어 오십 퍼센트 할인, 정선 아리랑극을 무료로 관람하실 수 있으십니다. 정선으로 놀러오세요.
네, 형형색색으로 물들어가는 가을, 단풍 구경 정선으로 떠나보시는 거 어떨까요?
가보고 싶네요. 경주에 때 아닌 핑크빛 봄이 찾아왔습니다.
오늘 결혼식 있다고 해서요. 이거 결혼식 장면.
캄캄한 밤을 환하게 빛낸 아주 특별한 결혼식 현장으로 함께 떠나보시죠.
예.
신라천년 역사의 상징 경주.
책에서만 보던 걸 실제로 보니까 재미있어요. 과거로 여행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경주 볼 거 많죠?
그렇죠. 가을 정취 물씬 풍기는 경치 덕분에 나들이 장소로도 아주 제격인데요.
자연 경관도 좋고 가족 나들이 오기 좋으시면 좋은 것 같습니다.
교복 입은 학생들도 눈에 띄는데 그냥 평범한 수학여행 같진 않죠?
아이고. <laughs> 아유, 우리 어머님들.
왜 교복 입고 오셨어요, 오늘?
추억을 되살리기 위해서.
예전 교복이네요.
입어보시니까 좀 어떠세요?
마음이 뿌듯하고
예.
네.
굉장히 좋네요.
학창
시절로 돌아가는 것 같아서 기분이 만땅입니다.
그래요. 소녀들 같으시네요.
둘, 셋.
지금만큼은 학창시절 기분 그대로 나이와 상관없이 모두가 즐겁습니다. 자, 이번엔 더 과거로 떠나볼까요? 동서양 교류의 장이었던 실크로드가 재탄생했는데요.
예, 예.
세계 각국의 다양한 먹을거리와 눈과 입을 즐겁게 합니다.
어, 요거 맛있어 보이네요.
맛있는 음식엔 국경도 없다고 하죠. 처음 먹어보지만 그 맛에 절로 엄지가 척!
최고예요.
<laughs>
양꼬치는 역시 뭐죠? <laughs>
<laughs>
배도 든든히 채웠겠다. 이제 금강산 못지않은 식구경을 할 수 있는 곳으로 가볼까요? 무려 팔십이 미터의 높이를 자랑하는 경주타워입니다.
아, 그런 게 있었어요?
이분도 모르셨대요.
예.
<laughs>
좋고 아름답고 볼 것도 많고 좋네요.
그런데 경주타워를 가만히 보고 있자니 뭔가 떠오르는 게 있으신가요? 바로 신라의 삼 대 보물 중 하나인 황룡사 구층 목탑.
아.
경주타워는 음각으로, 맞은편에 위치한 중도타워는 양각으로 목탑을 재현했다고 합니다.
저 안에 쏙 들어가겠네요.
그렇죠. 지난 십육 일 많은 사람들이 두 탑을 찾았는데요.
오늘 어떻게 오셨어요?
결혼식 보러 왔습니다. 경주탑 음각과 양각 결혼을 축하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아, 탑끼리 결혼하는 날이에요?
사랑과 화합을 기원하기 위해 세계 최초로 거행되는 탑 혼례식. <laughs> 그래도 명색이 결혼식인데 하객 접대를 소홀히 할 수는 없겠죠?
예.
근데 웬 국수예요?
결혼식에 와서 국수를 먹고 가야지 국수를 안 먹으면 뭘 먹습니까?
어휴, 푸짐하네요.
아유.
<laughs> 축의금도 내지 않고 먹는 공짜 국수가 <laughs> 더 꿀맛입니다.
아이고, 결혼식 국수도 다 먹고
아, 예.
네.
밖에서 먹으면 더 맛있어요, 그리고.
아주 이거 즐거운 하루네.
맞아요. 가마꾼의 수행으로 본격적인 결혼식이 시작됐습니다. 옛 방식을 그대로 살린 전통 혼례를 치러서 볼거리가 더욱더 풍성했는데요.
어우, 으리으리한데요.
이어 두 탑이 하나가 됨을 상징하는 레이저 쇼가 펼쳐지고요.
예.
밤하늘을 수놓은 화려한 불꽃이 그 대미를 장식했습니다.
야, 이거 보통 결혼식이 아니네요.
예, 유명인들도 부러워할 세기의 결혼식이었어요. 모두들 감격을 감추지 못했는데요.
진짜 옛날 전통적으로 하고 저희가 어린 젊은 나이이기 때문에 잘 모를 수도 있는데 이런 거 보니까 좋습니다.
음.
아이들도 또 너무 좋아하니까 너무 좋아요.
네.
경주에 이런 곳이 있어서 너무 좋고 이런 행사를 또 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이 두 탑의 결혼을 통해서 우리 국가의 평안과 남북 통일을 기원하는 염원을 담기 위해서 이 행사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아, 시장님이세요.
이 거대한 결혼식은 지난주 성공리에 막을 내렸습니다. 하지만 아직 실망하긴 이릅니다. 반가운 소식이 남아있거든요.
특히 주말에는 특별 프로그램도 가미되시기 때문에 실크로드에 오십구 일간 검증된 것들이 고스란히 연말까지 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사랑의 도시로 급부상한 경주, 이번 주말 꼭 떠나보세요.
예.